우리가 지금 보는 태양은 인공태양. 그 지저인들도 그 지하에서 그 인공태양으로 살아요. 거기에 보면 수박이 우리 지금 수박보다 두 배, 세 배 더 커요. 왜냐하면 그분들은 키가 이 점 삼에서 이 점 오 미터거든요. 음, 그래서 그렇고, 어, 우리 이 태양도 그, 어, 지구 저기 뭐야 땅 밑에서 그 자기장 쏘아 올린 거예요. 그러면 하늘은, 하늘은 교, 교도소 들어가시면 그 천정 위에 그 그림 그리면은 그 하늘 되겠죠? 거기다가 이제 수성, 목성, 금성 그리고, 그죠? 그러면 그게 하늘이에요. 음, 그렇게 스크린, 스크린 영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돼 있고, 음, 진짜 하늘은 이 저기 밥사발 걷어내면 그때야 진짜 제대로 된 하늘을 볼 수 있어요. 일단 그렇습니다. 우리는 모두 지금 밥사발 안에 있다. 아, 이게 정답입니다.